두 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가 민주당이 마약에 도취됐다라는 이제 발언을 했고요. 일단 좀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는 김기현 대표가 할 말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마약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는 상황인 것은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예.
민주당의 막말이 도를 넘어선 게 사실이고요. 한 예로 정부 여당과 대통령에 대한 공격뿐 아니라 호국 보훈의 달에 우리 천안함 최원일 전 함장에 대한 공격도 이어졌었어요. 입에 담지 못할 그런 말을 했고, 더욱이 지난 대선에 박빙의 차로 윤석열 대통령께서 당선이 됐지만 그러한 민주적인 선거조차 부정하는 쿠데타 발언을 했단 말이죠. 그런 모든 분들이 과연 민주당이 이성적인 판단하고 올바른 얘기를 하느냐, 당연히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김기현 대표가 한 말은 지극히 정상적인 말이고, 민주당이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반성 없이 윤리 제소를 언급하는 것은 오히려 어불성설이죠.
네. 네. 그럼 사과할 필요도 없다고 보세요?
그렇습니다. 네.
예, 어떻게 좀 보시는데 우선 이 7월 국회를 민주당이 이제 소집 요구서를 내지 않으면서 이제 한 11개월 정도 쭉 이어온 이제 국회가 잠시 이제 쉼표를 찍게 됐는데 글쎄요, 이걸로 인해서 좀 방탄 논란이 좀 사그라들 수 있다고 좀 보세요.
방탄 논란이 사그라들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7월 임시국회 요구서를 제출하진 않았지만 민주당은 이미 6월 임시국회 때 할 일을 다 했어요.
네. 네.
그 얘기는 뭐냐면은 본회의에 직부한 법안이 무려 5번째입니다. 아까 국민을 위한 입법이라 말씀하셨는데 노랑봉투법을 본회의 직부를 했죠.
예.
본회의 직회부를 했는데 그 법은 사실은 민주노총의 부채 법안이다. 그래서 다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문재인 정부 당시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 법안이 만약에 국민을 위하고 옳은 법안이라면 문재인 정부 때 통과를 시켰어야 했겠죠. 하지만 문재인 정부 5년 내내 민주노총의 부채 법안, 민주당의 부채 법안인데도 불구하고 잠재웠던 법안입니다. 하지만 야당이 되기 무섭게 그것을 강행 처리하겠다 해서 강행 처리한 법안이에요. 과연 그것이 국민을 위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를 위한 법일까요? 그렇게 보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을 위한다고 하시지만 그간의 민주당의 행태가 숫자 우위를 가지고 밀어붙인 그러한 행태에 지나지 않고요. 양곡법이나 간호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윤 대통령에 대해서 허위사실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대통령께서 어떻게 허위사실을 공식 석상, 공식 행사에서 말씀을 하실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사실과 다르고요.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친북 세력, 친북에 의한 문재인 정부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 지적한 것은 당연하고요. 그 국가 전복을 하려는 그런 간첩 세력도 분명히 존재했지 않습니까? 심지어 민노총뿐만 아니라 전교조에서도 그런 사실들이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통칭해서 얘기한 것이지 어떤 정당에 대해서 특정 정당을 가지고 얘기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민주당이 정확히 직시하시고 더 이상 대통령과 여당의 그 화살을 돌리지 마시고 스스로를 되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대통령의 발언을 그러니까 지금까지 통일부는 좀 대북 지원부 같은 역할을 했는데 거기서 좀 달라져야 된다 이런 말이거든요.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저희 당의 오랜 어떤 히스토리, 어떤 트랙 레코드를 보면은 북한의 민생, 즉 북한의 주민들과 북한 군부 세력을 구분을 해야 되는 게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지난 문재인 정부 당시에 통일부 역할은 북한의 민생과 북한의 인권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경시하고 오히려 못 본 척한 거죠. 그리고 북한에 대한 지원이 어떻게 됐습니까? 말로만 평화라고 하고 전쟁이 일어나지 않으면 평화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북한에 대한 지원이 오히려 군부를 더 살려주고 북한의 민생은 파탄으로 가고 북한의 주민들은 굶주려 죽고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북한에 대해서 대북 지원, 인도적 지원은 유엔에서 인정하는 것이고 전 세계가 인정한 추세입니다. 그 부분을 하지 말자는 게 아니라 대북 지원이 하더라도 문재인 정부식의 그런 지원이 아니라 북한의 민생과 군부를 구분해서 분명한 좌표를 설정하자는 것이죠. 그리고 통일부 장관 내정자에 대해서 자꾸 말씀하시는데 통일부 장관 내정자의 기존의 발언들도 모든 것이 북한 군부, 김정일, 김정은 그렇게 이어지는 북한의 지도체제, 거기에 대한 지도부에 대한 그런 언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은 호도하지 마시고 과연 문재인 정부 당시에 민주당이 추구하는 그러한 대북 지원이 옳았는지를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반론.
하겠습니다. 남북 군사 합의가 어떻게 됐습니까? 남북 군사 합의를 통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문호를 개방하고 모든 것을 다 합의를 해줬습니다. 하지만 개성공단, 그러한 지원하는 그러한 개성사무소, 우리 국민들 세금으로 지어졌습니다. 그것이 일시에 폭파됐습니다. 북한에 의해서. 그런 것들이 하나의 단적인 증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나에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헌법 정신에 충성을 해라 라면서 이제 앞으로 과감한 인사 결정을 거듭 당부했다라고 전해졌습니다. 이 방향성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옳으신 방향 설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면은 분명히 화두가 공무원들에 대한 혁신을 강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대한민국은 헌법에 기반한 국가고 헌법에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 기반해서 결국 국가와 국민을 위해 정부나 공무원이 충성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공무원들이 지금까지 어떤 복지부동 그런 부분을 버리고 혁신해서 정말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는 공무원 임용이 되면 제일 먼저 서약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서약서를 되새기면서 일을 하라는 그런 주문으로 이해하고요. 그 이면에 한 단계 더 나아간다면 저는 대통령의 뜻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그렇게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적극적인 행정을 펼친 공무원에 대해서는 아마 어떤 실수가 약간 있더라도 문책하지 않겠다. 그래서 보다 적극적인 행정에 임해라. 이런 뜻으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네.
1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라 진짜 복지부동하고 업무 태만으로까지 이어질 정도로 교육부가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수능과 같은 그런 논란이 있었고 자리 나눠먹기식도 이권 카르텔의 일환이죠. 그래서 교육부가 잘못된 부분은 분명히 있고요. 교육부 문제 차지하고 아까 이권을 못 밝혔다 이런 말씀하시는데 제가 서울시 대변인 할 때도 박원순 시장 10년 시기에 민간 보조금, 민간 위탁금에 대해서 저희가 서울시 바로 세우기라는 명목으로 대대적인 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예.
그때 저희가 줄이고 줄이고 밝혀낸 게 1조 4천억이라는 혈세가 그들만의 닉으로 시민단체 AT기 마냥 쓰여졌다는 얘기죠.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도 그 부분을 조사를 했어요. 저는 앞으로 더 밝혀질 거라 생각하는데 지난 1차적으로 밝혀진 게 약 300여억 원이네요.
예.
그 300여억 원은 그러면 사적인 이득이 아닙니까? 그리고 태양광 사업은 어땠습니까? 태양광 사업은 누구나 인정을 하고 누구나 부인을 못할 정도로 운동권 세력에 의한 정부 관료와 결탁한 그러한 대표적 이권 카르텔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다 차지하고 못 밝혔다 그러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권이라고 하는 것은 공무원과 일부 세력과 결탁이 돼서 나타나는 것이고 그러한 데에 대한 부분을 문재인 정부의 잘못된 부분을 윤석열 정부가 지금 바로 세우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데 대한 부분들을 반성을 해야 됩니다.
예,
이미 서울시에서도요 수사 의뢰를 한 게 있고요.
다른 게 아니라.
예.
그리고 이번에 300여억 원에 대한 어떤 국가 보조금 그런 게 시민단체나 여러 세력에 흘러간 부분에 대해서 수사 의뢰할 건 수사 의뢰하고 환수할 건 환수하겠다고 발표했기 때문에 그걸 지켜보시면 됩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바꿔볼게요. 정부가 가짜 유공자의 서훈을 박탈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러 이제 사례들이 좀 포함된 것 같은데 일단 이 방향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옳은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어떤 사회주의 운동이라고 우리가 예를 들 수 있는데요. 그 부분이 정권이 바뀔 때마다 마치 기준이 모호해져서 판단이 달라지는 그런 상황이 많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게 손혜원 전 의원의 사례인데요. 손혜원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부친의 국가유공자 선정에 관해서 사실 6차례나 기각이 됐었어요. 하지만 본인이 국회의원 시절에 문재인 정부 들어서자마자 2018년도에 7번째 만에 그게 채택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김원웅 전 회장의 부모에 대한 그러한 공적 조서 부분도 사실 사실관계가 서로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런 부분이 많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제대로 된 기준을 객관적인 어떤 전문가들에 의해서 객관적인 위원회에 의해서 결정을 한 다음에 정립이 된다면은 이 부분은 앞으로도 정권이 민주당에서 잡건 국민의힘에서 잡건 정권의 바뀜과 관계없이 일관되게 적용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올바른 결정입니다.
예. 예.
예, 뭐 저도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낙연 전 대표의 어떤 행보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 갖고 계세요?
어떤 저는 이낙연 전 대표의 어떤 메시지보다도 더 주목해야 될 부분이 포스트 이재명 체제에 대한 어떤 세과시, 귀국길에서부터 우리가 목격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번에 5.18 묘지 참배에서도 한 100여 명의 어떤 동반자들이 있었고, 그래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사법 리스크는 민주당 내외부에서 이미 부각이 돼 있는 게 기정사실이고, 거기에 대한 어떤 보완제가 아닌 대체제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행보에 주목하고 있고요.
네.
하지만 그 이면에 저는 사실 이낙연 전 대표에 대해서 약간 개인적으로는 기대한 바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발언을 들어보니 발언이 역시나 민주당스러운 발언이신데 폭주하는 정부라고 했어요. 해외에 1년 나가 계시다 보니 좀 정보나 감이 좀 떨어지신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 윤석열 정부가 폭주하는 정부가 아니라 문재인 정부의 잘못된 비정상을 정상화로 잡는 과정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리고 이낙연 전 대표가 대선 후보로서 지냈다면은 지난 1년여간의 윤석열 정부가 진행된 과정을 좀 더 객관적으로 보신 다음에 평가를 하고 발언하셔도 늦지 않다. 하지만 그 발언은 너무 성급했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민주당 내부와 관련한 오히려 혁신, 민주당의 대표를 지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총리도 지냈지 않습니까? 민주당 훌륭한 자산이시니까 민주당 내부의 혁신에 좀 더 주력해서 말씀을 내놓고 훈수를 두시는 게 맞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